매년 새해 최고의 덕담은 바로 이거죠. 모두 부자 되세요. 그래서 저도 비나이다 비나이다 우리 상하 가족님들 적게 일하고 많이 버소서, <laughs> 티끌 말고 태산 같은 통장 잔고 이루게 하소서. 근데요, 그게 이제 빌기만 해서 되겠어요? 발빠르게 행동으로 옮겨야죠. 주식 전문가 유튜버 김단테님을 모셨습니다. 주린이들을 위한 특집 상쾌한 초대석. 네, 두 번째 만남입니다. 너무 반갑네요. 청취자분들께 인사해주세요. 단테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단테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단테님을 모시면서 저희가 비지엠으로 약간 그 기업인들 신년 인사회 같은 <laughs> 그런 느낌으로, 네, 어떠셨어요?
<laughs> 아, 네.
네.
웅장한 BGM 감사합니다.
네, 네. 그 사이에도 인기가 많아지셨더라고요. 구독자가 느셨죠? 지금 16만 명이라고 하시는데.
네, 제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가 아마 5만 명 정도였던 것 같거든요.
와, 3배가 넘게 늘으신 거예요?
네, 16만 명. 진짜 저도 유튜브 하면서 느끼는 게 사람들이 너무너무 주식에 관심이 참 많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 16만 명 중에 플러스 1이에요. 저도 이제 구독을 하고 있거든요. 어때요? 이 많은 분들의 어떤 투자 조언가로서 어깨가 더 무거우실 것 같아요.
아, 정말 이제 정말 정말 부담이 되게 많이 되고요.
네.
아, 이거 무슨 이야기를 한마디를 해도 한 문장을 해도 혹시 이거를 또 이제 오해하시거나 잘못 전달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이 참 신경이 많이 쓰여서 한마디 한마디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상을 보니까 정말 그게 느껴지고 단어 선택을 굉장히 이제 생각을 많이 하시고 한다 이런 게 느껴지고, 그리고 댓글이 다 약간 거의 선풀이에요. 저는 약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구독자가 많은데 다.
아, 근데 이제 그 위에 보이는 댓글들은 좋은 댓글들이고 이제 사람들이 모든 걸 다 좋아하진 않기 때문에 이제 밑으로 이제 스크롤 내려보면 가끔 이제 저의 생각과 좀 많이 다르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요? 네, 거기까지는 잘 안 보이니까.
네.
네. 요새 진짜 개미 열풍, <laughs> 투자 광풍, 개인 투자 광풍이에요. 주린이들도 되게 많이 늘어났을 것 같은데 어때요? 또 새해니까 투자 성투하겠다 이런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정말 제 주변에서도 개인적으로도 연락이 너무 많이 오고 또 댓글 같은 걸 보면서도 더더욱 느끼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게 된 것 같고 어쨌든 최근에 주식시장이 많이 올랐다 보니까 진짜 그런 거를 피부로 체감을 하고 있어요.
지인분들한테도 많이 받으시고 연락을. 네.
네, 그래서 뭐 어제도 제가 고등학교 동창 거의 20년 만에 만나서 식사를 할 정도로 네, 개인적으로도 연락이 정말 많이 옵니다.
네. <laughs> 아이고. 이 주린이들이 꼭 이런 거 물어보잖아요. 이거 지금 들어가도 돼요? 고점 아니에요? 아니면 지금 빼야 하나요? 이런 거 많이 물어보는데 타이밍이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주식은.
네, 그 질문이 사실 제가 한 가장 많이 받는 질문 한 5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이런 대답을 가끔 합니다.
네.
아, 이거는 1,000억 원짜리 질문이다. 무슨 얘기냐면 이거를 정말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이건 1,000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그런 질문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지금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은 별로 존재하지 않는 것 같고, 다만 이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단기적으로는 사실 잘 모르거든요. 근데 이제 주식시장 전체를 놓고 봤을 때는 1년에 70% 정도는 오르고 30% 정도는 하락을 하거든요.
아, 그래요, 비율이?
네, 한 100년 정도 우리가 전 세계 주식시장을 지켜봤을 때는 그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70%는 이기는 게임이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확률이 높구나, 생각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지금 들어가야 되냐라고 물어보면 70%의 승률이 있는 게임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들어가는 것도 괜찮다라고 언제나 대답을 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30%의 확률도 있는 거니까 너무 무리해서 빚을 낸다거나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겠죠.
그렇죠.
예.
요즘에 기사 보니까 무슨 대출을 더 많이 하신다고 지금 새해 들어가지고 대출을 더 많이 한대.
네네네. 네, 가계빚이 엄청 늘었다고. 네.
근데 그거는 이제 투자를 위해서 대출을 하는 거는 이제 조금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아, 맞아요. 이 워렌 버핏도 손실을 보는 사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디에나 이제 투자에는 위험이 있는 거고.
네.
주식에 이런 개념이 있잖아요. 장투, 단투 이런 거. 저는 이제 한때는 치고 빠지는 파였는데 제가 경험을 통해서 알았어. 뭐를 하나를 이제 손실을 봤는데 아, 이거 손실을 보고는 못 빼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기다렸어. 이게 존버라고 하죠. 존경받을 만큼 버틴다.
<laughs>
<laughs> 네, 네. 네, 네, 네.
제가 읽은 단어와 조금 다른데.
아, 달라.
<laughs> 네.
요즘 개념이 달라졌다고요.
아, 존경받을 수 있게 버틴다. 네.
받을 수 있게끔 버틴다.
네, 네.
그렇게 했더니만 언젠가 올라가지고 빼는 날이 오더라고요. 경험적으로 좀 그 이후에는 저는 이제 손실 보고는 잘 안 빼고 그냥 기다리는데 어때요? 저 같은 투자 방식. 네.
저는 일단 주식이 단기적으로 가면 사실 어떻게 될지를 정말 정말 어려워요. 그러니까 뭐 하루, 이틀, 뭐 일주일 이거는 뭐 사람들이 미스터 마켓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주식시장이 어떤 변덕쟁이 아저씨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기분이 좋아. 그럼 막 주가가 오르고 오늘 기분이 안 좋아. 그럼 막 떨어지고 하루하루는 그렇게 변덕적인데 우리가 1년, 5년, 10년으로 보면 거의 확실하게 올라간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좀 있는 것 같고, 기간이 우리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올라가는 좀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자본주의의 어떻게 보면 시스템 때문이에요. 자본주의의 시스템이라는 게 창업자가 회사를 만들고 그 회사가 혁신을 통해서 이윤을 벌어들이면 그 이윤을 이제 주인들과, 그러니까 주주들과 나눠 갖는 방식이 자본주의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 자본주의에 우리가 탑승을 하면, 다시 말하면 주식을 사면 그러한 창업가들이 만들어내는 혁신들을, 기업가들이 만들어내는 혁신들을 같이 우리가 얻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사람들의 마음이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런 자본주의 시스템이 벌써 수백 년이 됐고 이 자본주의 시스템이 수백 년 동안 주식시장이 우상향해왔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편안한 마음으로 오히려 이런 자본주의가 만들어 놓은 이 혜택들을 그냥 우리가 누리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투자를 한 10년은 보고 해라.
네, 5년, 10년, 네.
요약해서. <laughs> 네. 네.
장기간 보고하면 자본주의는 훌륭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나는 거기서 얻어갈 수 있다, 얻어먹을 수 있다, 네, 자본주의의 가시를 얻어먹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서 더욱더 5년, 10년 이렇게 봐야 되니까 무리해서 비즈니스 하는 거는 <laughs> 어렵다는 점, 그죠?
네.
그렇겠죠. 네. 주린이도 할 수 있는 주식 이야기 단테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BTS의 다이너마이트 듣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BTS의 다이너마이트 2021님 신청곡으로 함께 듣고 왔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되게 많은데 노래가 너무 짧게 <laughs> 느껴집니다. 전문가시니까 주변에서 금융시장, 주식 전반 이런 거 말씀해 주시는 거 너무 좋죠. 근데 다들 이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뭐를 사라고. <laughs> 종목을 좀 꼭 집어달라 이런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해주세요?
일단은 제가 그런 질문들을 정말 정말 <laughs> 너무 많이 받고요.
네.
종목 추천은 사실 좀 자제하는 편이기는 해요. 왜냐면은 내가 알고 이해하고 사야 이 종목이 떨어졌을 때도 편안한 마음으로 이렇게 우리가 버틸 수가 있는데, 이걸 모르고 그냥 제 얘기만 듣고 바로 사다가는 하락장 때 너무 이제 마음이 상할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면은 그 좀 옳은 결정을 내리지도 못할 수가 있어서 저는 종목 추천은 사실 되도록이면 자제하는 편이고, 혹시 종목을 사실 더 엄밀히 말하면 유튜브에서 종목을 언급하는 것도 아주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 대형주들은 그래도 좀 편하게 이야기를 하긴 해요. 왜냐면은 큰 회사들은 사실 뭐 제가 이야기한다고 한들 제가 뭐 삼성전자를 이야기한다고 하는데 삼성전자가 얼마나 움직이겠습니까?
<laughs> 아, 그래서 네.
그런데 네, 그런 편한 마음. 그러니까 제가 이 시장을 이제 교란하면 안 되니까 그런 건 있는데 작은 회사들은 최대한 자제하려고 해요. 왜냐하면은 작은 회사들은 뭐 제가 혹시 말을 잘못했다가 그 회사의 주가에 영향이라도 미치면은 네, 제가 그 뜻하지 않은 그런 피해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자제하려고 하는 편입니다.
그럴 수도 있겠다.
작은 회사들은.
고려하셔야 될 게 되게 많네요.
네.
진짜 근데 주식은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이죠.
네.
<laughs> 요것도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단테님의 수익은 얼마나 나냐. 그래서 1월 투자 수익을 좀 여쭤봐도 되는지.
아, 저희가
퍼센트라도. 네.
뭐 크게 막 벌었다 이 정도는 아니고 뭐 아주 작은 퍼센트 정도인 것 같은데 사실 제가 매달 계좌 공개를 유튜브에서 하고 있어요.
하고 계세요.
네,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깨알 막간 유튜브 광고 유튜브를 들어오시면 거기서 매달 매달 이제 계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렇군요.
네.
네. 제가 좀 골라서 봤나 보네요, 유튜브를. <laughs> 저 몇 개 봤는데.
아, 네. 제가 근데 너무 많이 올려가지고 아마 못 보셨을 수도 있어요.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약간 저한테 이제 약간 의식이라고 해야 되나? 저의 이제 일상 루틴처럼 한 달에 한 번씩은 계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저 덕을 본 적이 있어요. 어떤 종목을 매도를 할까 말까 좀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떤 영상을 보고 팔았던 적이 있어요.
네.
그래서 손실을 막았던.
아,
<laughs> 네, 네.
네네.
그리고 요새 주식도 굉장히 관심 많으시지만 요 비트코인 가상화폐 시장도 엄청 올랐어요. 최근 들어가지고. 요거는 어떻게 보세요? 전망을.
제가 어제 이제 고등학교 동창이랑 이제 그 저녁 식사를 했는데 그 친구가 와서는 지금 그 종잣돈 모아놓은 거를 전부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네. 네. 이미?
네. 와, 그래서 저도 너무 좀 깜짝 놀랐는데 일단 비트코인에 대해서 간단히 좀 설명을 드리면 이 모든 거는 저는 코로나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요. 2020년 이제 2월이랑 3월에 코로나 위기가 이제 주식시장을 덮치면서 아주 많이 주식시장이 떨어졌잖아요.
네.
그 시장이 떨어지고 나니까 또 경제에 좀 위기가 일어나니까 보통 정부들이 어떻게 이거를 극복을 하냐면 돈을 찍어내서 극복을 하거든요.
네.
위기가 오면 돈을 찍어내서 극복을 하는 게 이제 관례인데 이번에 이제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이제 돈 찍는 기관들이 돈을 찍고 났더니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기 시작했냐면 와, 이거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거 아니야? 내가 지금 들고 있는 돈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나는 현금으로 갖고 있지 말고 어디로 대피를 해야겠다.
원래는 이제 그런 상황에서 많이들 대피하는 곳이 금이거든요.
그죠. 예.
예, 금으로 많이들 대피했고 사실 작년에도 금이 많이 오르긴 했어요. 그런데 금으로 대피를 하다가 대피하는 사람 중에 몇 명이 살짝 고개를 돌아보니까 금 말고 비트코인이라는 게 보이는 거예요.
여기 또 하이 리턴이 올 수 있으니까.
네, 하이 리턴이 올 수 있고 또 하이 리스크기도 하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람들이 비트코인도 이제 투자해 볼 수 있겠는데라는 생각을 이제 작년부터 좀 더 본격적으로 하기 시작한 것 같고, 이제 3년 전에 버블이 한번 왔을 때랑은 좀 다른 게 지금은 유명한 기관들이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뭐 보험사라든가 아니면 뭐 헤지펀드라고 해서 아주 큰 돈을 이제 운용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전통적인 기관들이 지금 비트코인을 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과는 과거와는 다르다 막 이런 얘기들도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 오. 과거 같은 리스크가 없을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기관이 사다 보니까.
네, 이제는 좀 상황이 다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이제 다만 근데 또 이제 그런 부분들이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사라는 말이냐?
지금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에요? 이미? 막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지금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이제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비트코인은 사실 이제 한 10년 정도밖에 안 된 이제 꼬맹이거든요.
예.
10년밖에 안 된 꼬맹이고, 금은 5,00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자산인데, 비트코인이 금같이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 아닐까에 이제 나는 어떻게 보면 베팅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비트코인이 금과 같은 인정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고, 이래서 참 투자가 어려운 건데 어떻게 보면 눈치 게임이에요, 이건.
<laughs>
비트코인은 투자 자산입니까? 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 상승하겠죠.
오르겠죠. 예.
네, 그런 관점에서 일단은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접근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키포인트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어보신다면 지금 약간 어느 정도 월스트리트나 이제 투자에서 유명한 사람들이 조금씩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 정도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는 있어요.
지금 들어가는 게?
네, 지금 들어가는 것도 물론 이제 뭐 이제 최근에 한 며칠 사이에 많이 하락을 하기도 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금과 금 정도 혹은 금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은 인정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 저는 조금 더 높은 가능성을 두고 있습니다.
오.
그런데 <laughs> 제가 계속 제가 <laughs> 왜 이렇게 급하게 말하는지는 아실 것 같지만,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90% 이상 떨어진 적도 되게 많아요.
<laughs> 네. 네네네네. 네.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90% 이상 떨어지고 고점 회복을 3년 이상 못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아니 10년 된 자산이 3년 동안 고점 회복을 못하면은 얼마나 투자하는 사람들이 고통스럽겠어요. 이제 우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인지를 할 필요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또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 사시더라도 소액으로 분할 적립식으로 그냥 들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에 하나 한 몇 년은 갖고 있을 각오를 하고 <laughs> 사야 하는 건가?
정말 재수없게 이제 내가 들어갔는데 그 악몽의 3년이 시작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영원히 외면당할 수도 있는 거니까요.
네. 네네네.
그래서 너무 이거를 뭔가 내 인생을 다 바꿔보겠다라는 관점으로 접근하는 건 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오늘 진짜 많은 청취자분들이 새벽입니다만 다들 눈이 반짝반짝 해지셨을 것 같아요. 투자에 워낙 관심이 많으시다 보니까 너무 유익했던 시간인데 끝으로요. 주식 전문가로서 좀 투자자들, 특히나 우리 주린이들에게 저를 비롯한 당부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네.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공부 잘하고 취업을 잘해서 회사에 들어가서 돈을 벌면 그걸로 그냥 부자가 되는 줄 알았는데 사회에 나가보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아니죠. 네.
우리가 노동소득으로만 돈을 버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제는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라도 이제 투자는 반드시 필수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벼락거지라는 말도 많이 들려요.
아, 진짜.
되게 가슴 아픈 표현인데 나만 빼고 주변 사람들이 다 투자를 해서 잘 되다 보니까 그런 벼락거지라는 표현도 생기고, 그다음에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인데 어떤 말이 있냐면 그 찰스 킨들버거라는 분이 하신 말씀인데, 친구가 부자가 되는 것을 보는 것만큼 누군가의 판단력을 어지럽히는 것은 없다.
네, 명언 나오네요.
저는 이게 오늘을 상징을 하는 가장 좋은 말인 것 같은데, 참고로 이분이 대공황에 대해서 책을 쓰신 분이에요. 그래서 대공황 때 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한데, 그래서 뭐 대공황이 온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 지금 주변 사람들이 너무 많이 돈을 벌다 보니까 우리가 판단력이 조금 흐려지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좀 진지하게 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드리고 싶은 말씀이, 투자는 언제나 해야 되지만 서두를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워렌 버핏도, 투자에서 정말 유명하신 워렌 버핏도 재산의 90% 이상을 50세 이후에 벌었어요.
네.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당장은 특히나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하면 덜 잃고 생존할까에 초점을 맞춰서 자산을 잘 보호하다 보면 좋은 기회들이 찾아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이런 얘기들도 있는데, 의사들이 수술대, 외과 의사들이 수술대에 올라가기까지는 10년의 시간이 필요한데
네.
일반 주린이들이 <laughs> 주식 계좌를 만들어서 투자를 하기까지는 10분이면 되거든요.
그죠. 요즘 비대면으로 다 되니까.
네, 요즘 비대면으로 다 되고 그래서 그런데, 그러니까 내가 주식을 살 때 이런 생각을 할 필요는 있어요.
네. 네.
누가 나한테 파는 걸까?
아, 내가 살려면 사실은 파는 사람이 있어야 거래가 성사가, 예, 맞네.
파는 사람이 내 항상 반대편에 거래를 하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게 주린일까? 아니면 10년, 20년 동안 시장에서 생존해온 사람들일까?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할 필요가 있고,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겸손하게 시장을 바라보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되게 오싹한데? <laughs> 네. 네.
그래서 우리가 겸손한 마음으로 계속 이 주식시장 혹은 뭐 비트코인 시장에서 생존을 한다면 저는 정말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고 또 그걸 기반으로 해서 부자가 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경각심이 듦과 동시에 또 희망도 있네요. 우리도 아직 50살부터 될 수 있다.
네.
<laughs> 워렌 버핏도 50 이후부터.
네. 네. 워렌 버핏도 50살 이후니까 여러분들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갔어요. 저번 첫 시간에는 좀 많이 긴장하셨다고 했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은 지난번보다 한 30% 정도 긴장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또 구독자 16만의 어떤 관록이. <laughs> 네.
요즘 진짜 근데 이 관심이 뜨거운가 봐요. 그러니까 저도 아직 유명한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아주 많은 곳에서 진짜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이 오니까 진짜 이 열기가 뜨겁다라는 거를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당분간 식지 않을 것 같아서 또 한번 모셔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또 새해 처음 뵙는 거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